야야야, 장난 아니야. 느낌.
안녕하세요. 레오박스의 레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알파카 농장에 왔는데요. 오늘 알파카 농장에서 알파카를 체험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자기야! 이거 나 찍어? 아, 이거 편집!
우리 처음 갈 데가 어디예요?
알파카 놀이터 가보자! 놀이터가 어디 있지?
그냥 여기가 다 노래. 도장 발견! 그거 눌러야 돼. 그냥 눌러.
맞습니다.
닭이 있어. 알파카 월드에 닭이 있어.
자기 탈출했다! 대박이다. 저희가 저기 알파카 보이시죠? 알파카에게 먹이를 주러.
안녕.
안녕. 어떻게 줘야 돼, 그런데?
아, 누나 하는 것처럼 하면 되겠다.
묻혀, 묻혀. 아, 묻혀, 묻혀.
알파카 침 뱉는 거 그거 아니야?
아니, 아니, 2번에 있어.
우와.
애기 너무 예쁘다.
엄마한테 가나 봐.
제가 엄마인가?
응.
그래서 손바닥 해봐봐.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응, 얘네 지금 개봐봐.
맨날 먹던 거 먹기 싫은가 봐.
저희가 이번에 가볼 곳은 안데스 생태 방목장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안데스 생태 박물관에 왔습니다.
생태 방목장이죠?
방목장에 왔습니다. 벌써
알파카
와, 먹이 기다린다, 먹이.
야야야, 장난 아니야. 느낌. 야, 치.
<laughs>
아, 나 어떡해. 야, 그러면 싫으면 이렇게, 아, 잠깐만 줘봐봐. 이렇게라도 해줘. 침 뱉는 애야, 얘가.
침 뱉었어? 어떻게? 아, 진짜로? 어디?
여기 지금 침 퇴퇴 하면서 뱉어. 가서.
얘네는 많이 못 얻어먹었나 보다.
2단계에 침 뱉는 알파카를 조심하세요. 그래서 다.
이게 마크에서 나오는 애랑 똑같다. 마크 침 뱉는 애랑 똑같아. 아빠가 공격하면.
이것도 클리어했어.
클리어. 다음 갈 때는 어디예요?
토끼 나라인데 토끼 나라로 가기 전에 색칠 나라에서 색칠을 하고 토끼 나라로 가겠습니다.
뭐?
가자!
가자.
여기는 지금 코칼라라예요.
색칠 안 하는 게 낫겠다. 아, 나 다시 하고 싶어.
저기가 안에서 하나 갖고 와. 예슬 잘하고 있어?
싫어.
엄마 다 했지롱. 짜잔.
셀카 한번 찍어줄게.
어떻게 하는지 몰라. <laughs> 야, 그 밑에다 뿌리면 어떡해.
아빠 왜 토끼 안 나와?
토끼 왔다, 토끼 왔다.
토끼 왔다, 토끼 왔다.
내가 주는 먹이는 먹지 않아.
먹는다. 예.
헐, 숟가락 아예 뺏어. 어, 토끼굴이다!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이제? 화장실.
살 것 같다.
<laughs> 시원해. 자, 이제 다음 장소로 출발! 뛰어!
여러분들, 제가 삐를 싸고 왔는데요.
<laughs>
별빛 광장에 도착했어요.
꼬끄마즈 땄어.
야, 예슬이.
소인으로만 놀 수 있네.
무서워.
엄마 손에 조금만 줘봐. 엄마 해볼게.
이거 빼도 돼?
응.
사슴.
<laughs> 오.
어. 잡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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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있어. 빨리 빨리 움직여.
양떼구름이다, 양떼구름.
이거 지진원이라 그랬었는데 옛날에.
헐! 공장이다.
<laughs> 나 찍어줘, 그럼.
<laughs> 어.
받아.
I can't do!
저것도 있어.
아, 웃는 것 같아. 아,
맞아.
있네.
어디?
이게 부화 중인 거잖아.
아, 이거 구하면 막 저기다가 넣어놓는 거잖아.
아, 얘네 봐봐, 얘네 봐봐.
응, 귀여운 메추리. 앵무새다.
안녕하세요. 우리 앵무새 먹이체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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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 다음 해봐봐. 그 예슬이 해봐봐.
예슬이는? 예슬도 안 돼. 가자 그럼.
엄마, 나 그거 찍을래.
뭐.
이거 도장.
가자. 한비야, 엄마.
다 안 보여.
아니, 도장을 네가 우리 걸 싹 들고 있었으면서.
마지막.
하지마, 제발 찍으면 돼. 아, 맞다.
찾아와.
여기다가 올려놨는데.
아, 찾아와.
거기 딱 올려놓긴 했어?
예?
스티커 바를 수 있었는데. 그치?
응.
여러분들 지금까지 알파카 월드를 구경해봤는데요. 마지막에 스티커를 잃어버려가지고 찾다가 이런 걸 다음번에는 꼭 스탬프를 10개 다 모아가지고 스티커를 받을게요. 영상을 재밌게 보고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발.
제발요.
제발.
제발요.